이것도라고 하려고 보자.
어, 네.
뭐지?
네.
오, 시리하고
그렇죠. 자, 자, 따라해볼까요? 샬롬을 보여줘요.
샬롬을 보여줘요.
네. 이번 주, 오늘 들을 말씀은 샬롬을 보여줘요. 입니다. 저번 주는 뭐였죠?
네.
샬롬을 주셨어요. 그 전주는 필요해요.
샬롬이 필요해요.
오, 잘하는구나. 샬롬이 필요해요. 샬롬을 주셨어요. 이제 그 샬롬을 주셨으니까 이 그 샬롬을 보여줘야 합니다. 라는 의미에서 샬롬을 보여줘요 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앞에 보이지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앞에 한번 보세요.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렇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 뭐 보인다고 하면 이상한 거예요. 안 보이죠? 네, 아무것도 안 보여요. 깜깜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면 어떨까요?
무서워요.
무섭죠. 맞아요. 어, 친구 잘하네요. 우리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면 참으로 두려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둡고 두려움을 느끼는 때, 느끼는 이 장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빛이겠죠. 빛. 맞아요. 빛. 보니까 빛인데 한 친구가 빛을 들고 있었어요. 촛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작은 빛, 작은 빛 촛불 하나가 이제 조금 밝혀 그 공간을 조금 밝혔어요. 자, 이 공간을 더 밝게 하려면 뭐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더 큰 빛이에요.
그렇죠. 이 촛불을 어떻게 여러 개만, 여러 개 있으면, 그렇죠. 그 어두운 공간이 더 밝아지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촛불을 나눠줬더니 그곳이 아주 아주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밝아졌으니까 이제 마음에 두려움이 있을까요? 없어요. 완전히 어두웠던 곳이 밝혀졌기 때문에 마음에 있던 두려움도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마음에 샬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샬롬을 우리가 가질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샬롬을 줄 수도 있고 그 샬롬을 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샬롬을, 샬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말씀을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샬롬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명령하셨죠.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기드온에게 주셨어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이 기드온이 이제 드디어 미디안과 싸울 시기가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군대와 군대가 싸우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와 미디안 군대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군, 군인이 얼마나 많아야 될까요?
많이
많으면 삼만 이천 명.
사만 이천 명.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죠? 전쟁할 때. 저, 적어도 어떻게 적보다는, 내가 싸워야 할 적보다는 많으면 싸워서 이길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제 기드온도 군사를 모았어요. 군사를 이렇게 막 모았어요. 자, 군사를 모으고 있었는데, 그리고 많이 많이 군사들을 모았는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드온에게 임했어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기드온아, 너가 군인을 모았는데 군인이 너무 많다. 돌려보내라. 조금만 남겨놓고 돌려보내라 라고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을 하려면 군인 수가 적어야 된다, 많아야 된다?
많아요.
많아야 되죠. 당연하죠. 상식적으로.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기드온에게 군인이 너무 많다. 조금만 남겨놓고 군인을 돌려보내라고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기드온에게 했을까요? 왜요? 왜요? 그것은 바로 전쟁은, 전쟁의 승리는 군인의 수가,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하나님이 내가 이기는 자이다. 내가 승리를 주는 자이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기드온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위해서 군인의 수를 조금만 남겨놓고 돌려보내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기드온은 어떻게 했을까요?
돌려보내.
당연하죠. 마음의 샬롬이 회복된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군인을 하나둘씩 하나둘씩 돌려보냈어요. 몇 명이 남았을까요?
이만 이천 명.
이만 이천 명.
삼백 명.
예.
일만 명.
왜?
이백 명. 이만 명.
몇 명이냐면 삼백 명이 남은 거예요.
일만 명. 일억 명. 이십만 명.
삼백 명이. 엄청 많이 돌려보낸 거예요. 삼백 명이 남았어요. 근데 삼백 명도 사실 많은 숫자인데 전쟁을 하기에는 터무니없 너무나 적은 숫자인 겁니다. 여러분, 과연 여러분 군인이 이렇게 적은데, 적은데 이길 수 있을까요?
애기. 네.
이길 수 있을까요?
네.
오, 정말?
그런데 잘 안 돼요.
분명히 근데 군인의 수가 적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매우 낮아요. 낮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기드온은, 마음의 샬롬을 가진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말 군인을 조금만 남겨놓고 이제 이 군인들과 싸우려고 한 것입니다. 이제 기드온이 삼백 명의 군사와 함께 전쟁을 준비합니다. 전쟁을. 동윤아, 자, 전쟁하고 싸우면, 싸우려면 뭐가 필요할까? 무기가 필요하지. 그렇죠? 자, 이 당시에는 총이 있었을까요?
없어.
없죠. 그러면 뭐, 뭘 가지고 싸울까요?
어, 여러분 다 잘하네.
칼과 칼과 칼 화살.
칼, 싸워서 공격할 수 있는 무기인 칼과 창이 필요하겠죠.
칼, 총, 칼, 칼,
또 방패, 그렇지. 공격만 할 수 없죠. 막아야 되잖아.
칼, 칼.
그래서 방패도 필요한 겁니다.
촛불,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예요?
칼,
뭐냐면, 자, 우리가 전쟁할 때 공격하는 무기인 칼과 창과 또 방어할 무기인 방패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과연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전쟁 준비를 어떻게 했을까?
무기, 무기. 촛불,
자, 뭘? 나팔, 나팔, 또 항아리, 그리고 횃불. 여러분 어떡합니까? 칼과 창과 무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이, 횃불을 준비한 것입니다.
실제 전쟁에서, 실제 전쟁에서는 망하는.
여러분 정말, 정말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네.
삼백 명 용사 가지고, 그것도 무기가, 무기는 없이 나팔과 빙하리, 항아리와 횃불만 가지고 이길 수 있을까요?
소녀시대로 생각해보면 못 이겨요.
여러분 믿음이 좋군요. 자, 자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삼천세계로.
자, 캄캄한 밤이 되었습니다. 캄캄한 밤이 되었습니다. 이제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은요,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 빙항아리에 횃불을 숨겨서 미디안 진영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이제 도착하자마자 기드온이 나팔을 하고 불렀어요. 불렀어요. 그랬더니 동시에 삼백 명 군사도 나팔을 불고 빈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들고 소리를 질렀어요. 소리를 질렀어요. 뭐라고 소리를 질렀냐면, 여호와를 위하라 와 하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여호와를 위하라 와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삼백 명이 동시에 동시에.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나 놀라서 도망가.
미디안 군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정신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혼란이 생겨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너무 정신없어서. 이게 뭐야? 하면서 갑자기 서로를 막 찌르면서 서로 싸우면서 서로 무너지게 된 겁니다. 결국 어떻게 했냐면 미디안 군대들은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기드온과 삼백 용사. 기드온은 삼백 용사를 가지고, 그리고 나팔과 빙하리, 항아리와 횃불만 가지고 미디안 군대를 이겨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삼백 용사, 그냥 나팔, 횃불로 이긴 것 같지만 이 성, 전쟁의 승리는 누가 주신 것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해 주신 것입니다. 자, 목사님 따라 해볼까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좋겠습니다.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전쟁하는 군인과 같아요. 따라해볼까요? 전, 그리스도인은 군인이다.
그리스도인은 군인이다.
맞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전쟁하는 군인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싸워야 할 게 많아요. 이 땅에서 싸워야 할 게 많아요. 뭐와 싸워야 되냐면 세상의 악한 것과 싸워야 되죠. 세상의 죄의 유혹과 싸워야 되죠. 또 그런 모든 것들을 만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는 마귀와 싸워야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가운데 군사와 같아요. 군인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군인으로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될까?
샬롬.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네, 바로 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군인이 전쟁하려면, 그리스도인이 전쟁하려면, 마귀와 싸우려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요, 왜 우리가 세상의 죄와 싸워야 되고 악한 것과 싸워야 되고 마귀와 싸워야 될까요? 왜요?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죄로 더럽혀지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 여러분의 정체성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 싸워야 하는 군인이 된 것입니다. 거룩한 전쟁을 해야 되는 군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전쟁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을 물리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여러분?
그냥 살아요.
여러분, 이전에 미디안 백성한테 지배를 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았죠?
미디안 어
힘들게, 그렇죠? <laughs> 힘들게. 자, 기드온이 어떻게, 어떤, 하나님 만나지, 만나기 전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원망 고비 유익하지
뭘 타작하고 있었죠? 밀 타작을 하고 있었는데 당당하게 타작을 하고 있었나요?
아니요.
숨어서 몰래 몰래 타작을 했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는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예요. 먹을 것도 마음껏 먹을 수 없었고 곡식을 마음껏 얻어 먹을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재미있게 놀 수도 없었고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미디안 백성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까요?
그렇죠. 아주 평화로운 삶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미디안 군인에게 괴롭힘 당하지 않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었, 있게 되었습니다. 자유롭게 곡식을 타작하고 자유롭게 어, 많은 양의 식량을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평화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드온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찾아왔을 때 기드온의 모습은 어땠죠? 그죠? 샬롬이 없는 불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믿음을 주시고 다시 샬롬을 회복시켜 주셨죠. 그리고 그 샬롬을 회복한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미디안 군사를 이겨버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뭐가 임했죠?
샬롬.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바로 어, 네. 샬롬이 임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이 가진 샬롬이 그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네.
<laughs> 놀라워요? 놀랍죠? 맞죠? 기드온의 샬롬이 회복되자 기드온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샬롬이 회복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오늘 기드온이 자기의 샬롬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준 것처럼 우리도 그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것을 할 수 있다. 따라해볼까요? 우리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모든 샬롬을 나눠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우리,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어요?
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영생 주신 거 믿으세요?
네.
믿는다면 우리에겐 샬롬이 임한 겁니다. 우리는 샬롬을 가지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요, 우리는 그 샬롬을 나눠줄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우리 현우도 샬롬을 나눠줄 수 있고 우리 두성이도 샬롬을 나눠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우리가 가진 샬롬을 나눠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따라해볼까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네. 말씀에 순종할 때 샬롬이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자, 봐봐요. 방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이거 누구의 방입니까? 내 방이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의 방이죠. 목사님의 방이기도 해요. 그런데 엄마가 딱 방을 보고 나서 얘야, 방 좀 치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원래 방을 했습니까? 예.
네.
어, 진짜 예해요?
네.
어, 잘하는구나. 하나님이 뭐, 뭐라고 말씀하셨죠? 부모님을 공경하라, 공경하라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방 치워라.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래서 그 말씀을 순종해서 어머니의 말씀을 따라 방을 치우면, 방을 치우면 어머니의 마음에 뭐가 임할까?
샬롬.
샬롬이 임하죠. 여러분 방을 봤더니 어머, 어머니의 마음이, 마음이 편안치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을 치우니까 어머니 마음에 샬롬이 임하게 된 거예요. 자, 친구랑 싸웠어요. 다, 한 번씩 친구랑 싸워봤죠?
네.
네, 그렇군요. 자, 친구랑 싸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저예요.
먼저 용서하고 사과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자, 사실 우리가 그렇게 용서하고 먼저 사과하는 것이 어렵죠? 싫죠? 그런데 나의 마음보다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먼저 다가가서 용서하고 사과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들 사이가?
좋아졌어요.
그렇죠. 좋아지고 친구들, 친구 마음에 그리고 내 마음에 다시 샬롬이 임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까요? 네. 없군요. 자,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다른 누군가에게, 친구에게, 부모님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샬롬이 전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곳에 샬롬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정, 우리 친구들 가정에 사실 어렵습니까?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부모님 사이가 어려운 것 같고 부모님 사이에 샬롬이 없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럴 때 여러분 해야 될 거는 무엇이냐? 우리 부모님 왜 이래? 우리 집 왜 이래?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이 부모님께 공경하면 그 샬롬이 없던 가정에도 샬롬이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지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샬롬이 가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샬롬이 임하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샬롬을 얻게 되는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여러분을 통해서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그저 여러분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 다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샬롬을 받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른 샬롬이 없는 사람들이 샬롬을 얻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우리가 샬롬이 없던 이 죄인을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샬롬을 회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그 샬롬을 내만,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 그 샬롬을 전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샬롬을 전하여서 다른 사람에게도 샬롬이 임할 수 있는 그런 평화의 통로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어, 죄인인 저희들을 어, 버렸지 않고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영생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에 샬롬을 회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샬롬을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있는 곳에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샬롬을 전할 수 있는 기도원 같은 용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힘들고 우리 가정에 샬롬이 없고 주님 불평불만이 많고 내가 있는 곳이 어려울, 어려울 때에 주님 똑같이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샬롬을 가지고 그곳을 샬롬되게 만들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기도할 때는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선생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더운 여름날 우리 모든 영혼들을 지켜주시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무더운 여름 가운데 참 우리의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을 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늘 곤비치 않고 지치지 않고 독수리 날개침같이 날마다 주님 아버지 안에서 강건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또한 더위 먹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강한 손으로 보호하여 주셔서 재밌고 유익한 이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영혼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 회복하고 주님 안에서 강건하고 주님 안에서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저희들이 어떻게 자라가야 되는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냥 샬롬을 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는 정말 이 엄청난 사랑으로 저희들이 샬롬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그 귀한 샬롬을 가지고만 있지 않고 내가 있는 곳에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샬롬을 전하여서 정말 그 영혼들에게 그 장소에 하나님의 샬롬을 전해줄 수 있는 기도원과 같은 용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것을 기억하고 세상의 악과 싸우며 주의 능력으로 마귀와 싸움으로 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여섯 개 없어가지고 스무 개 말려가지고
무더운 여름 가운데 우리 선생님들의 건강과 영혼을 지켜주시고 우리 영혼들의 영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열네 개 더 가져갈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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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